거예요. 사탄은 몇천 년 있어도 그런 몰랐어요. 인류가 전혀 몰랐어요. 사탄은 교회가 들어가야 사탄의 정체가 드러나요. 예수 믿는 자의 눈에만 사탄의 역사가 보입니다. 그래서 예수 잘 믿으면 사탄을 알게 돼요. 할렐루야. 그 정도로 알아야 돼요. 의사가 되어서 기계를 다룰 줄 알듯이 의료기기를 다룰 줄 모르면, 약 처방할 줄 모르면 안 돼요. 딱 보면 이게 뭐 사탄이 어떻게 역사했구나, 어떻게 했구나, 금방 찾아내야 돼요. 사탄은 같이 아무 어려운 일 없이 함께 잘 지낸다고 친구가 아니에요. 확실히 예수 믿고 사탄에게서 해방돼요. 할렐루야. 우리 인류의 싸움은 사탄과 싸움이에요. 인간의 원수는 사탄 하나예요. 부모도 아니고 형제도 아니야. 그래서 아무리 나에게 고통을 주는 사람도 미워할 필요 없어요. 왜? 절대로 정체가 드러나지 않아요. 여러분, DNA라고 하는 것이 몇 년 전에, 몇십 년 전에 나와가지고 유전자를 이렇게 알게 되고, 이거 오기 전에 몰랐어요. 그래서